네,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영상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24120 렌즈로 찍은 인물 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24120 렌즈는 니콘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니콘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한 번씩은 꼭 거쳐가야 되는 그런 렌즈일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은 렌즈고 가격대에 비해서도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내주는 렌즈고 24120이라는 굉장한 화각, 만능 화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F4라는 약간 어두운 조리개를 제외하고는 정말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물 사진을 찍는 것인데요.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어떤 효과를 노려서 최대 개방으로 해서 f1.4, 뭐 1.8, 뭐 1.2 이렇게 해서 완전히 뒤를 배경을 분리해버리고 막 몽환적으로 보이게 하는 부분도 찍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요즘에 조리개를 최대한 조이고 F9, F11 이 정도로 조이고 조명을 사용해 가지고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담아내는 그런 인물 사진을 좀 많이 찍고 있거든요. 그때 바로 요 24120 렌즈의 진가가 드러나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F4로 시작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제 조리개를 최소 F9 정도로 조여서 찍기 때문에 조리개가 어두운 것은 전혀 문제가 안 됐었고, 이게 또 화각이 232, 24부터 120까지 이렇게 화각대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2, 3mm로 좀 왜곡된 인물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120으로 이렇게 쫙 당겨가지고 압축감이 확 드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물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은 무엇이냐, 확실히 24120 렌즈의 해상도가 굉장히 좋다. 사진을 찍어서 좀 디테일하게 보정을 하거나 확대를 했을 때도 크게 뭉개짐이 없고 디테일하게 좀 잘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하나, 색 재현력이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이거는 사실 뭐 렌즈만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바디의 성능도 있을 것이고 들어온 조명의 빛이라든가 인물이 입고 있는 옷이라든가 화장이라든가 그림자 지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걸 다 고려해야겠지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원래의 색을 그대로 재현하고자 하면 그것도 그대로 재현이 되고, 저는 보정을 할 때 약간 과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진한 거 더 진하게, 어두운 거 좀 더 어둡게, 뭐 좀 이렇게 포인트를 좀 세게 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제 의도도 좀 잘 반영이 되는 그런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렌즈를 지금 저를 찍고 있는 Z6 III의 조합에서 쓰는데, Z6 III가 아시다시피 화소가 2600만 화소 이 정도로 그렇게 높은 화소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우 파일로 보정을 할 때 굉장히 보정이 잘 되는 부분도 있고 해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게 바로 체감이 됩니다. 말씀드리는 동안에 계속 제가 찍은 인물사진들이 나가고 있을 텐데, 이것들을 보시면은 로우 파일로 일단 찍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낸 사진들인데, 그 사진들의 디테일을 뭐 지금 이 영상으로는 아주 자세하게 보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실제 원본 파일을 보시게 되면, JPG 파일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뭐 인물 사진이라는 게 어떤 인물의 그런 뭐 피부를 디테일하게 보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인물의 어떤 그런 표정이라든가 포즈라든가 이런 분위기들을 좀 만들어내는 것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충분히 잘 살릴 수 있으면서 화질이 떨어진다거나 좀 뭉개져서 좀 불편함이 있거나 아니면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잘 표현되지 표현되지 않는다거나 이런 거 없이 굉장히 잘 표현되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24120을 단순히 뭐 여행용 렌즈라든가 길거리 다니면서 뭐 땡겨서 찍기도 하고 광각으로 찍기도 하고 이렇게 쓰실 수도 있지만 스튜디오나 아니면 외부에서 인물 촬영할 때도 쓰기에도 정말 정말 좋은 렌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고 가장 사랑하는 요 24120 렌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제가 찍은 인물 사진들도 계속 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렌즈로 또 인물 찍게 되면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지 한 번 더 참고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